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산나물이 생육하기 좋은 조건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산나물도 어떤 곳에서 산나물이 잘 자랄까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산나물이 있는 곳은 경사가 완만하게 있고, 그 다음에 흙들이 부실부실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 보면은 산나물들이 많이 서식을 합니다. 서식을 할 수 있는 환경이니까 한번 봐볼까요? 이름만 대충 불러보더라도 뭐 독초, 투구꽃, 네, 자, 여기는 벌깨덩굴꽃, 오미자, 벌깨덩굴 줄기, 하늘말라리, 노루삼, 자란초. 이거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마치 내가 식물을 뿌려 놓은 것 같은 이렇게 뿌려 놓은 것 같이 이렇게 많은 나물들이 함께 혼재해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 나물이 생육하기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물이 생육하기 좋은 환경이라는 것은 사람도 마찬가지로 뭐 좋은 환경에서 살고 싶겠죠, 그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겠지만은 식물들도 역시 좋은 환경에서 자랍니다. 좋은 환경에서 자라는데 또 중요한 거는 또 독초도 이렇게 혼재가 있다는 것이죠. 진범, 독초도 혼재가 있고, 그래서 나무를 채집을 하는 것도 매우 좋지만은 또 결국은 우리가 조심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죠? 예. 여기도 흰 진범이 보이고, 자, 고사리들이 있다라는 것은 습도가 매우 알맞게 되어가 있다는 뜻이죠. 그죠? 자, 여기는 보면 또 미나리냉이, 자, 미나리냉이도 피어가 있고, 이와 같이 환경의 조건이 맞아지면은 생물들은 여러 가지 생물들이 한꺼번에 다 자랍니다. 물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산나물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솜대나물, 지장보살, 역시 특히 물이 이렇게 계곡 사이에 물이 졸졸졸졸 흐른다라는 것은 습도를 보존하기가 참 매우 좋습니다. 습도가 너무 없으면은 생육하기가 어려운 법. 사람도 어떤 너무 건조해지면은 성격도 너무 메마른 거와 마찬가지로 식물들도 너무 건조하면은 이 종류들을 많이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는 것은 또 부채마입니다. 부채마, 역시 초, 투구꽃이죠, 그죠? 이 나무는 산목련입니다. 산목련. 우리나라의 토종목련이죠. 토종목련. 토종목련. 물소리가 자잘자잘하게 그 소리가 좋습니다. 매우. 그 소리가 좋은 곳에 역시 산나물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죠? 하늘말라리, 하늘말라리.
또 머리를 들어보면은 고추나무 지금 이때에는 새순을 나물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생육 조건들이 좋은 조건들을 바람꽃, 이제 말라가는 봄철에서 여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숲이 우거집니다. 숲이 우거지면은 작은 식물들은 이렇게 싹을 남기고 자기의 존재를 남기고서 이제 땅속으로 다시 사라집니다. 내년을 이제 기억하기 위해서 작은 개체들은 빨리 사라지고 큰 개체들 속에서는 작은 개체들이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땅속으로 들어가고 또 여름에 숲은 우거지는 것이죠. 그죠? 요 옆에 것은 요거는 족도리풀이죠. 족도리풀. 약초명으로는 새신이라 그러고, 또 요 옆에는 역시 어린 순들이 이렇게 나아가 있는데 큰 참나물입니다. 큰 참나물. 참나물이 싱싱하게 쑥쑥 물소리를 들으면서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 그죠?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정말 생육 조건이 좋은 환경에서는 정말 식물들이 아주 자, 여기는 풀솜대 꽃이 피고, 여기도 풀솜대가 지장보살 나무들이 봄나물로서는 아주 좋은 나물들이 아주 이렇게 뭐 혼재돼 갖고 있습니다.
또 그런데 옆에서 보니까 예, 풀솜대, 예, 풀솜대 옆에는 또 이렇게 지금 우아하게 자태를 드러낸 천남성도 역시 혼재해가 있습니다. 좋은 환경이라는 것은 역시 어떠한 풀들도 좋은 환경에서 잘 자랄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 있으니까 이렇게 쑥쑥 여러 식물들을 한꺼번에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소리가 들리고 바람꽃에 이제 흔적을 남기고 서서히 예전 애들은 또 사라져 갑니다. 바람꽃, 족도리 풀과 참나물 그리고 바람꽃, 아주 좋은 풍경입니다. 깊은 산이 아니면은 볼 수 없는 이런 환경입니다. 물소리도 아주 청아하게 정신을 맑게 해주는 영동의 골짜기. 산행보고는 전체적으로 산행보고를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